관세음보살. 아름답게 잘 해놨네. 비로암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사찰, 어, 통도사 말사입니다. 저 위에 있는 백운암 다음으로 어, 높은 곳에 위치한 암자지요. 북극전. 이 절은요, 물이 좋기로, 어, 물이 좋기로 소문난 곳 중 하나입니다. 아이고, 멋지게 해놨네. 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산정약수.
아니다.
화장실 새로 지었네요. 깨끗합니다. 아름답다. 북극전이죠. 어, 여기는 일반 절로 치면은 산신각입니다. 여기 있는 저 뒤에 있는 탱화가 국보급이라서 원본은 저 아래 승보박물관에 모셔져 있다네요. 여기는 극락암입니다. 오늘 문 제껴놓고 극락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추, 어머나, 어머 미끄러워.
새롭게 해놨네요. 이게 멍 때리기 좋다. 산신각과 수세전을 같이 사용하는 곳이 어, 많지 않은데 여기도 같이 사용하네요. 경봉 스님께서 기거하시던 곳입니다. 여기가. 여기는 서른세 분의 조사를 모신 곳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삼소굴 정각에는 경봉 스님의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오른쪽 이게 삼소굴인데요. 삼소굴 옆에 있는 이 감나무가 가을에 가장 아름답답니다. 이게 벚나무인데요. 봄에 벚꽃 필 적에 한 달 전쯤 벚꽃 필 때 한번 왔어야 되는데 이게 홍조입니다. 이 절에는 감나무가 유명합니다. 여기도 굉장히 오래됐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게 여여문이라는 글자인데요. 어, 경봉 스님이 직접 쓰셨답니다. 이게 한문에서는 같은 글자가 연달아 나오면은 점을 찍는다네요. 그래서 여여문이랍니다. 여여문입니다. 주말에는 여기서부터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주중에는 저 위에 절까지 차가 갑니다. 자장동천. 저번에 올 적에는 여기 없었는데 찻집인가? 그러겠네. 백팔 계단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장암입니다. 자장암. 저는 자주 옵니다. 여기는 자장율사께서 통도사를 창건하기 전에 여기서 기도를 하고 머물던 곳입니다. 스님들이 가끔씩 성경에 들면 대단한 힘이 나온다잖아요. 예, 자장 스님께서 손톱으로 어, 그린 석불입니다. 자장암 전경입니다. 이게 대웅전 격을 하고 있는 관음전인데요. 이걸 거북이 등 위에 이게 집을 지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거북 꼬리입니다. 여기 뒤에 금, 금화보살이 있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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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안 봤어요? 저, 저긴데요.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